할렐루야. 예, 주 예수 내 맘에 오심이 우리에게 물밑든 기쁨이 넘치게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양옆 사람들 한번 보시면서 그런 기쁨이 있는지 한번 보세요. 예. 있어요, 없어요? 오늘 주기도문 시험에 대한 기도인데요. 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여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라고 기도한 것은 제자들도 우리 성도들도 어, 목사도 어, 장로님도 정치인도 사장님도 교수도 어린아이도 우리 누구도 시험에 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주님의 가르쳐 주신 이 기도에서 이 처음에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다는 하나님을 위한 세 가지 기도와 우리를 위한 기도 중에서 일용할 양식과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준 것과 오늘 세 번째로 시험에 들게 하지 말게 한 요 기도가, 이것도 어떤 면에서 주님의 기도가 하나님 중심같이 이 기도도 하나님 중심의 기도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위한 기도도 죄도 시험도 우리를 위한 기도이지만 이게 다 하나님과의 어떤 어, 포커스가 된 기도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 시험이 뭔가? 어, 우리가 보통 시험을 크가, 크게 두 가지로, 하나는 어, temptation, 어, 이거는 시험하는 거, 우리 시험에서 우리를 죄짓게 하는 시험. 그리고 하나는 시험인데 이거는 트라이얼 아니면 ordeal 아니면 테스팅, 우리를 시험해서 이거를 잘 견디게 하기 위해서 주는 시험. 이 시험과 시련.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야고보 사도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앎이니라 하면서, 내 형제들아 이 시험을 만날 때, 시험에 빠지거든 그러지 않고 시험을 만날 때 기뻐하라 그랬어요. 우리 시험은 초등학생들, 뭐 국민학생들에게는 뭐 음, 게임을 그만해야 되는데 자꾸 게임하는 그게 시련이 될 수도 있고, 우리 중고등부 티네이저가 되면은 데이트를 나갔는데 엄마 아빠가 몇 시까지 들어오는 그 시간을 지키는 게 시험이 될 수도 있고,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장 보고 그 장, 무거운 장을 갖다가 트렁크에다가 집어넣는 그 무거운 것이 시련이 될 수도 있, 있고, 다 다르지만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런 시련을 만나게 될 때마다, 테스팅을 할 때마다 기뻐하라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우리 시련을 만나면 이 시련이 시련이 아니라 이 시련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더 온전케, 더 성숙하게 만들어주는 것을 알기에, 그래서 오늘은 이 시련인 우리를 시험할, 이런 테스트할 땐 시험인데, 이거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얼마나 명시험 제출가인지도 모르세요. 우리에게 딱 필요한 그 시험 질문을 딱 우리에게 하신다 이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그런 시험이 계속 이제 옵니다. 오늘은 우리가 할까 말까, 갈까 말까, 그럴 때 주님이 우리에게 시험 들지 말도록 기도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십 일 기도하시다가 마귀에게 시험을 만나게 됐을 때 우리는 예수님은 신령하신 분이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와 같이 그런 시련을 당해도 넉넉히 이길 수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와 다르다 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 주님이 그 시련을, 시험을 당하셨을 때 주님이 우리와 같은 육신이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동시에 사람이셨기 때문에 그것을 어떤 무슨 능력으로 이기지 아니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이기셨다 이거예요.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시험이 우리에게 오는데 그게 시험이던 시련이던 temptation이던 테스팅이던 우리에게 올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첫째는 우리의 연약함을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장로님 기도 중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가 안다 그랬어요. 우리가 언제 제일 연약합니까? 언제 우리 자신감을 잃어버립니까? 언제 우리가 은혜를 잊어버리고 기쁨을 잃어버립니까? 죄 지을 때입니다.
죄 지으면 우리는 약해져요. 힘을 잃어버려요. 죄를 지었을 때 제일 우리가 연약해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에 어린 양의 그 피로 우리의 죄는 씻음을 받았지만은, 그러나 그 결과가 계속 우리는 거룩함을 추구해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거룩함라고 하면 holiness 그러면 아 그거는 좀 거부 반응이 일어나. 아 어떻게 우리가 거, 거룩할 수 있느냐? 어떻게 우리가 열광적인 신앙을 가지고 극적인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살 수 있느냐? 막 이렇게 부담이 오게 되는데, 그러나 우리의 모든 죄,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 죄까지 주님이 다 십자가에서 씻어주신 그 죄의 씻음을 우리가 안다면, 하나님의 그 얼굴을 우리가 바라본다면 우리가 순결하고 거룩하게 살지 않게, 않아야 되겠습니까? 그게 거룩함입니다. 그런데 우리 자신을 보면은 우린 그렇지 않아요. 거룩함을 싫어해요. 아, 거룩함과 우린 거리가 먼 것 같다고 느껴져요. 왜? 자꾸 우리는 반복적인 죄를 짓기 때문에, 자꾸 우리는 죄에 대해서 하나님 이것도 용서해 주세요. 몇 번이나 했습니까? 똑같은 죄를. 나는 절대로 이제 성내는 사람 안 살겠다. 난 성내지 않을 거야. 성질 부리지 않을 거야 하면서 또 성질을 부려요. 나는 다시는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 하면서 또 이렇게 살아요. 똑같은 죄를 또 범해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말라고 기도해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죄를 짓기 때문에, 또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또 아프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친구들이 우리를 보고 너 그리스도인이라면서 너 그런데 그렇게 또 죄를 짓느냐, 그런 잘못을 범하느냐, 거봐 크리스찬이라도 별다른 거 없잖아, 이런 말을 자꾸 우리가 듣다가 보면은 이제는 기도도 하기 싫고요. 여러분, 내가 죄 가지고 연약해진 모습에서 무슨 선교도 하고 무슨 교회도 일하고 무슨 복음 증인이 되겠습니까? 나 하나도 지금 해결하지 못한 판에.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무릎을 꿇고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난 이런 사람입니다. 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요, 나는 목사도 나는 직분자도 나는 성도도 감당할 수 없사오니 시험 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기도합니다. 여러분, 어느 시험을 이겨도 또 다른 시험이 옵니다. 큰 시험을 내가 이겼어요. 이번에 내가 기도를 해서 믿음으로 내가 말씀으로 이 기도를 함으로 이 시험을 내가 이겼는데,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시험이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시험에는 크고 작은 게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요단을 건너고 그 다음에 이제 적과 후리는 약속의 땅에 들어갔는데 뭐가 그들 앞에 있었습니까?
The wall of Jericho. 여리고성이 딱 앞에 있었어요. 언덕 위에 있습니다. 견고한 벽이 있습니다. 그 안에는 무장된 군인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wanderers, 이리저리 헤매는 자들이었습니다. 준비된 것 없고 조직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나 여호수아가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이러하니 그 말씀대로 우리가 해야 됩니다. 하루에 한 번씩 마지막 날 일곱 번 함성을 지를 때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얼마 후에 작은 아이성을 만나게 될 때에 똑같이 정탐꾼을 보내서 보고를 들었을 때 아이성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한 이천, 삼천 명만 데리고도 무너뜨릴 수 있는 작은 성이니 기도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지시도 받지 않고 가다가 크게 패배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승리한 후에 사단은 그것을 사용해요. 성공했다. 내가 한번 이거를 시험을 잘 이겼다. 그 순간에 우리가 깨어 있어야 돼요. 우리는 시험을 들 수 있는 가능성이, 가능성이 늘 있습니다. 신앙이 있으면 있는 대로 그 신앙의 교만이 들어오면 남을 판단하고 남을 정죄하고 나는 이런데 저거밖에 되지 않다고 하고, 신앙이 없으면 없는 대로 작은 말 한마디에도 크게 시험을 받고 마음의 상처를 얻고 아무것도 아닌데도 그거를 크게 생각하고, 어려울 때는 어려울수록, 잘 될 때는 잘 될수록, 어려울 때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 한국의 그 유명한 이야기들이 있잖아요. 한국의 그 시, 이, 이제 시험 시간이 돼서 대학 입학을 위해서 시험하는 그 고시 볼 때는 새벽에 교회당에 그냥 새벽 기도에 그냥 매여서 줄 서서 드, 들어가야 되는데 빨리 안 가면 자리가 없어서 몇 시간씩 전에 가서 그 본당에 가서, 요즘은 그러지 모르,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딱 시험을 이제 끝나고 고시 치고 나면요, 새벽 기도에 텅텅 빈대요. 우리 평생 우리에게 닥치는 일들, 우리 이만하면 됐지, 이게 가장 위험할 때예요. 이렇게 생각이 나면, 아, 난 이만하면 됐고, 난 이 정도면 됐고, 나는 이, 이렇게 했으니까 이제는 괜찮다. 요럴 때 우리가 기도할 때예요. 시험 들지 않게.
나는 약한 사람이니 하나님, 이거 가지고 내가 만족하지 말게 하시고, 내가 작년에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작년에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섬겼으면 이번에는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연약한 나가 시험 들지 않도록 기도하면서 우리가 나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시험에는 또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의 근거는 하나님이신가 아닌가? 우리가 그런 건 뭐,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하시는가? 이미 우리는 성경에서 말한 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지도 않으신다 그랬어요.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런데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아브라함이 백 세 이삭을 낳았을 때. 여러분, 백 세에 얻은 이삭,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의 하루의 기쁨이 이삭이었어요. 인생의 살맛이 납니다. 이삭만 생각하면. 내가 오늘도 살아야 할 이유가 이 아들 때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야 할 동기가 이 아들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삭은 아브라함의 외아들 독자였습니다. 그 하나밖에 없는 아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독자를 내놓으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까 말씀드렸죠? 명시험 제출자이시다고. 여러분은 그 시험에 잘 합격하셨습니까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시험을 통과하셨습니까? 여호와께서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속으로 주실 때는 언제고 또 달라고 하십니까? 아니, 이 아들을 통해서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같이 만들어 주신다고 하실 때는 언제고 이 아들을 데려가시려고 하십니까? 잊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셨습니까? 이 모순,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에게 모순이 있을 때가 있어요. 모순, 패러독스. 이건 같은데 아닌 거. 요럴 때 사탄이 우리를 틈타는 거예요. 제가 오늘 꼭 말씀드립니다. 오늘 이삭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이삭이 나의 기쁨입니다. 나의 살 이유입니다. 이유입니다. 할 때 하나님이 아니다, 이삭이다. 이럴 때 시험이 온다 이거예요.
오늘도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열심히 나가서 돈 벌고 일하는 이유, 장사하고 사업하고 직장에 나가는 이유, 오늘도 내가 일어나서 공부하는 이유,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내 아들이지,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의 하나님이 아니라 선물이지. 이게 우리의 이삭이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 틈을 통해서 사탄은 우리를 시험합니다. 죄는 별거 아니에요. 죄를 하면 뭐 우리는 크게 생각해서 뭐 세상 사람처럼 죄를 짓고 막 티비와 뉴스에 나오고 그게 죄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죄, 죄는 아주 작은 틈이에요. 모순, 어떤 목사님 이렇게 얘기하시립니다. 죄는 유도 선수라고. 유도 선수. 엎치기를 잘한대요. 이 작은 유도 선수가 이 큰 자기보다 큰 사람을 한 번에 그냥 콱 넘어뜨리는, 죄가 우리를 한 번에 패가망신할 수 있고, 한 번에 우리를 망가뜨릴 수 있고, 한 번에 우리의 모든 것이 날아갈 수 있게 하는 게 그게 죄입니다. 어느 성도님이 라스베가스를 지나가다가 차 타고 한번 들어가 봐서 동전의 주머니가 좀 이렇게 주머니 안에 동전이 좀 있어서 아, 이거 그냥 잃어버리는 셈치고 빠찡코라는 게 있는데 거기다 한번 이렇게, 우리 성도 얘기 아닙니다. 그냥 한 어느 한 무명의 성도가 그래서 빠찡코에다 그 동전이 있는 걸 빼서 넣는데 당겼는데 갑자기 뭔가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하는 소리가 나더니 뭐가 잘잘잘잘잘잘잘잘잘잘, 뭐 요즘은 다 컴퓨터로 돼서 막 그냥 그 숫자로 나오지만 옛날에는 그 동전이 직접 나왔는데, 아, 그래가지고 도박 중독이 됐대요. 별거 아닌 것 같아요. 동전 한두 개. 뭐, 아, 일 불, 이 불, 뭐, 로또, 로또 하나 사서, 어, 일 불, 이 불, 뭐, 이거 그냥 잃어버린 셈 치고 로또 하나 사서, 어, 뭐, 했는데, 어, 이게 몇십 불 된 거예요. 아, 이긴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게 좋아가지고 지나가 보는데 오늘 형, 이 상금이 어, 오백만 달러예요. 아, 이 불 내고 오백만 달러 얼마 좋겠어? 그러니까 이십 불 내서 해보고, 사십 불 다음엔 해보고, 어, 자꾸 상금이 올라가는 거 막, 막 천만 달러가 해보고 해보고. 제박도 로토도 음, 작은 것 같지만 요 틈 때문에 유도 선수처럼 날아간다는 거예요.
내놓아라 이삭을. 시험 문제 제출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거 도로 찾겠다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삭이 있습니까? 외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아침에 일어날 살 이유가 있습니까? 하나님, 난 이 여인만 만나면은 제가 하나님께 모든 것 헌신하겠습니다. 하나님, 제 일 년의 연봉을, 연봉을 이만큼 주시면 제가 다시는 하나님 앞에 그런 거 달라고 기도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하나님, 저는 이게 여러분의 이삭이에요. 이삭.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작은 것도 내가 할 수 없습니다. 큰 것도 내가 할 수 없는 것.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우리를 사탄에게 틈을 주지 말게 하시옵고, 하나님은 자꾸 달라고 그러시는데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될 때, 나는 그게 나에겐 귀한 건데, 나에겐 이상인데, 나에게는 그 무엇보다도 아까운 건데 하나님이 자꾸 이렇게 하시라면 저는 그런 하나님을 안 믿고 싶습니다. 저는 이 선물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보다. 이럴 때 저는 이 영광이 더 기쁩니다, 하나님의 영광보다. 이럴 때 사탄이 우리에게 시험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매일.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까? 사탄은 우리보다 더 강한데, 우리는 어린아이보다도 갓난아기 같은데, 사탄 앞에서는 사탄은 우리보다 더 지혜로운데, 더 능력이 많은데, 천사로 다가 변한 게 사탄인데, 비교하면 우리 아무것도 아닌데, 힘도 없는데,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사탄은 더 강한 것 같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감당할 시험 밖에는 우리에게 주시지 않고, 내가 그 시험을 피할 수 없을 때는 하나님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우리 예수님 기도로 이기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이 사십 일 밤낮으로 기도하시다가 사탄을, 사탄의 시험을 받으셨는데, 우리 주님이 그 시험을 이기신 것 원인은 기도였어요. 기도. 사십 일을 기도하셨어요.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기도하지 않다는 것은 벌써 이미 우리는 싸움에서, 싸움에도 이제는 우리의 대상이 되지도 않아요. 사탄에게는 우리, 우리가 우리를 유혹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는 것은.
직분이 뭐 그렇게 중요해요? 나 직분 받기 전에는 아 내가 교회에 열심히 충성하고 성도들에게 그렇게 모범이 됐는데 직분 받고 나니까 다 달라지면 그 뭐가 직분이 뭐가 중요해? 벌써 우리는 사탄의 대상도 거기에 껴지지도 않는데 적어도 우리가 그 대상이 돼야 되지 않겠어요? 저 사람은 신앙이 좋으니까 자꾸 넘어뜨려야 되겠다, 그런 대상이 되지 않겠어요? 근데 기도도 안 하는데, 과거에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기도 나와서 했는데 이젠 일주일 나와도 한 번도 안 나와요. 가슴에 좀 양심에 찔리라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토요일 날도 안 나와요, 이젠. 새벽 기도는커녕. 주일날 달랑 예배 한 번 드리는 것도 자주 빠져요. 주일 예배도 빠져요, 이젠. 어떻게 우리가 시험에서 이길 수 있습니까? 둘째, 시험을 말씀으로 이겼습니다. 예수님이 능력으로 막 그냥 막 기사를 하고 막 미라클 행해서 사탄을 물리치지 않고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말씀으로 세 번 주님의 큰 유혹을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말씀으로. 주님도 그러면 성경 말씀 배우셨다는 얘기입니다. 주님도 어릴 때부터 성경, 성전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기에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이 다 무엇인지 모르셨을 때 말씀으로 위로를 받고 기도로 위로를 받고 시험이 올 때도 기도로 이기고 말씀으로 이기고 말씀으로 하나님께 순복했어요. 시험이 올 때에 우리가 이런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배우고 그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나갈 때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시험은. 오늘도 이 자리에 나오기까지 많은 시험이 있었을 거예요. 아, 오늘은 뭐 날씨도 참 보니까 시애틀의 전형적인 날씨, 아주 그냥 딱 산과 바다로 가기 좋은 날씨, 낚시하기, 고사리 따기, 조개 캐기, 미역 따기 좋은 날씨, 아, 가지 아니하고 이 자리에 나왔다는 게 벌써 이긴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중요한 친구가 만나자고 한국에서 오랜만에 몇십 년 만에 왔는데, 아, 만나서 우리 다이너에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한 이기고 나온 거예요, 그거 끊고. 연약하지만 시험이 있지만 주님도 시험을 받으셨고 주님도 기도와 말씀으로 그것을 이기셨다면 오늘도 시험 당할 만큼 우리에게 주시지만 당할 수 없으면 하나님이 피할 길을 주시는 하나님, 나는 약하니 하나님 날마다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특별히 잘 될 때, 여러분 편안할 때, 가정에 문제가 없을 때, 자녀들이 지금 일 잘하고 잘, 잘할 때, 더 우리가 기도하고 옛날에 기도했던 걸로 끝내지 마시고 지금 오늘 이 시간에 우리를 시험에서 들지 말게 하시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많은 때에 시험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싸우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싸우지 못하고 정욕과 싸우지 못하고 반복되는 내 죄를 대하여 싸우지도 못하고, 그러나 하나님, 날마다 시간마다 하나님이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사오니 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기도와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평강교회 기도하는 교회, 말씀을 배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